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기를 싫어하여 등을 돌리며 듣지 아니하려고 귀를 막으며 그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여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그의 영으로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전한 말을 듣지 아니하므로 큰 진노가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도다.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을 바람으로 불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에 흩었느니라. 그 후에 이 땅이 황폐하여 오고 가는 사람이 없었나니 이는 그들이 아름다운 땅을 황폐하게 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스가랴 7장 8절에서 14절 말씀.
서로 다른 문화를 지닌 민족인 문화 집단이 하나의 공동체 속에서 공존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아마도 서로에게 관용과 자비를 베푸는 것일 겁니다. 관용은 인간의 불완전함을 전제로 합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이 나와 다르다고 비난하거나 부정할 것이 아니라 나 자신도 불완전하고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관용의 기본 정신입니다. 관용이 부족할 경우 오직 자신의 생각만이 옳을 것이며 자신의 문화만이 우월하다고 주장하게 됩니다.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가난한 사람을 억누르지 말라는 주님의 말씀을 사람들은 등을 돌려 거역하였고, 주님은 더 이상 우리가 부르짖어도 듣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을 폐허로 만들지 포용의 사회로 가꾸어 나갈지 주님께서 스가랴 선지자에게 하신 말씀을 묵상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우리 인간관계 속에서 관용을 베풀고 자비를 베풀어야 할 자를 잘 헤아리고 살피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